안녕하세요. Cindy in LA의 Cindy예요. 오늘은 친구와 점심 약속이 있어서 삼청동에 다시 왔어요. 예전에 눈 나온 집에 이 떡갈비랑 김치국수를 먹으러 자주 왔는데요. 오늘 떡갈비랑 김치국수를 시켜서 한번 먹어봤어요. 삼청동 뒤쪽에 아트선재센터 옆에 올모스트 홈 카페라는 곳이 있는데요. 건물이 한옥 모양으로 굉장히 고즈넉한 스타일이에요. 저도 여긴 친구 따라 처음 와봤는데요. 굉장히 한국적인 멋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전통 찻잔 세트도 판매하고 있고요. 옛날 무쇠 냄비나 프라이팬 같은 것들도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옛날에 조선시대 같은 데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제 친구는 레모네이드, 저는 카페라떼에 민트가 들어간 걸 마셨는데요. 굉장히 맛있었어요. 카페를 나와서 뒤쪽을 걷다 보니 미오리 쇼룸이라는 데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문을 닫아서 안에는 들어가지 못했는데 찾아보니까 홈페이지가 있더라고요. 가방은 10만원대로 저렴하고 퀄리티도 괜찮아 보였어요. 이번에는 베이커리를 하나 찾아냈어요. 크루아상 전문점인데요. 사실 저는 아침에 크루아상을 먹고 왔는데요. 여기 크루아상은 정말 특별해서 또 먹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먹는 크루아상이랑 정말 다른 다양한 크루아상들이 있었는데요. 약간 담백한 것부터 초콜릿이 덮인 것, 그 다음에 컵케이크 모양도 있었어요. 샌드위치도 있네요. 저희는 담백한 소금 크루아상을 시켜봤는데요. 버터가 거의 안 들어가고 살짝 짭짤한 맛이 정말 맛있었어요. 이곳에서는 직접 손으로 만든 핸드메이드 수제 도자기를 팔고 있었는데요. 이런 작은 화분도 있고 굉장히 귀여웠어요. 이 삼청동 뒤쪽에서는 이런 한옥으로 된 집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옛 정취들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한국 디자이너들이 만든 샵들이 많았는데요. 이 샵은 피브레노라고 해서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왔다 간 그런 곳인데요. 제 친구도 여기서 뭐 살 게 있다고 해서 같이 왔어요. 이렇게 컬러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여러 가지 색감의 가죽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지갑이라든지 카드 지갑 등등이 있었는데 굉장히 색감이 예뻤어요.
가방도 종류와 색감이 다양했는데요. 가죽 제품이 아니라 PVC 제품 등등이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아 보였어요. 한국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하네요. jewelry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했는데요. 심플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딱 좋아 보였어요. 팔찌도 있네요. 가죽 소품들도 귀엽죠? 스카프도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간 곳은 명동에 있는 신세계 본점이었는데요. 여기에는 샤넬이랑 에르메스가 다 있었어요. 저도 샤넬 매장을 한번 들어가 볼까 해서 대기 명단을 걸어봤는데요. 12시 정도면 사실 오후 7시, 8시가 돼도 못 들어가죠. 그래서 저는 포기했고요. 일단 밖에서 디스플레이에 보이는 예쁜 뭐 이런 vanity bag 등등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제가 미국에서 한국 올 때 딱 new season 런칭이 시작돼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매장 안에서 새 시즌 백들을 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다른 날 한번 제가 대기를 걸어보고 얼마나 걸리는지 시도해봤는데요. 6, 7시간은 그냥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텐트를 치고 기다리지 않은 이상 불가능하다는 걸 알았어요. 이미 아시겠지만 7월 1일부터 미국, 한국 모두 가격이 올랐고요. 뉴미니는 4,200불, petit sac은 4,400불 올랐어요. 클래식도 14, 15% 올랐어요. 빈티지 라인도 7,800, 8,500, 9,200불 이렇게 세 가지로 올랐어요. 19 bag은 5,700불, 6,300불, 6,900불 이렇게 올랐네요. Boy bag은 small 5,400, medium 5,900, large 사이즈는 6,200불이네요. 로저 비비의 가방이랑 shoes 너무 이쁘죠? 사각형의 보석 장식이 특징인 것 같아요. 화려하면서 여성스러움이 돋보이죠? Ready to wear 옷들 컬러감 정말 이쁘죠? 디올의 saddlebag과 tote bag, 스테디셀러. 펜디의 peekaboo bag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화이트 컬러도 이쁘고 camel 컬러 요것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클래식하죠? 신세계 꼭대기에는 면세점이 있는데요. 면세점에 샤넬과 에르메스 매장이 모두 있어서 한번 방문해봤어요. 신상을 볼 수 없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물건도 꽤 많아서 입어보거나 신어볼 수 있었어요.
얼마 전 샤넬 팩토리 5 팝업 store가 성수동에서 있었는데요. body oil이나 로션, soap 등등 여러 가지 bath 제품이나 저는 팝업 store 가서 구경도 하고 직접 가서 구매를 하고 싶어서 성수동으로 갔어요. 근데 마침 그날 제가 간 날 예약을 안 하고 가는 바람에 예약을 안 한 상태에서는 일단 입장이 불가능하고 게다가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날이 마지막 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주까지 기다려보라고 하시더니 결국엔 팝업이 종료되더라고요. 좀 아쉬웠지만 일단 뭐 앞에서 사진만 찍고요. 친구랑 그냥 점심을 먹으러 다른 곳으로 향했어요. 여기는 도산파크에 있는 에르메스 매장인데요. 메종 에르메스라고 해서 거의 본점 같은 느낌의 그런 매장이더라고요. 1층에는 패션 jewelry 등등이 있었고 2층에는 여성 의류와 가방 등등을 볼 수 있었어요. 3층은 남성복이라고 했던 것 같고요. 저는 지하로 가서 카페에서 친구를 기다리려고 해요. LA 비버리힐스 매장은 이런 카페가 없어서 저는 한번 꼭 와서 디저트나 tea 아니면 afternoon tea 세트 이런 거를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안에 텅 빈 공간이 거의 하나의 건축물 같네요. Afternoon tea 세트를 시켰는데요. 이런 에르메스 tableware나 cutlery를 직접 보고 만질 수 있어서 정말 신기했어요. 직접 이렇게 카페에서 그릇과 식기를 써보니까 좀 더 느낌이 달랐고 언젠가 한번 구매해볼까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요 라떼는 afternoon tea 세트에서 tea로 제가 선택해서 받은 거예요. 요게 저희가 시킨 afternoon tea 세트인데요. 2인용으로 딱 나온 거고요. 스콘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샌드위치, 그 다음에 마카롱, 초콜릿, 그 다음에 케이크 등등이 있었어요. 이렇게 디저트를 먹고 또 가뿐하게 다른 압구정에 있는 79 파운드 야드라는 데에서 디저트를 또 먹으러 갔어요. 이 카페는 민트 컬러가 띠인데요. 정말 상큼하죠? 크로와플이라고 크루아상 생지를 와플 기계에 넣어서 와플 모양으로 만드는 이런 디저트가 있더라고요. 저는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이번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함께 먹어봤어요. 정말 쫄깃쫄깃 맛있더라고요. 민트 카페에 이어서 핑크 카페를 가봤는데요. 여기는 압구정에 있는 맘마미아라는 곳이에요. 사실 저희는 너무 디저트를 많이 먹어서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는데 살짝 제가 겉에서 입구 정도까지만 찍어봤어요.
마지막으로 샤넬 플래그십 청담점을 가봤어요. 사실 그동안 명동, 뭐 잠실 이런 데서 계속 wait list만 넣어놓고 전혀 들어가 보지 못해서 여기는 정말 운 좋게 오후 4시 정도? 앞에 20명 정도가 쑥쑥 빠지더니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매장 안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 없어서 마지막에 제가 산 걸 들고 잠깐 영상만 찍었어요. 그럼 unboxing 들어가 볼까요? 소소한 unboxing이지만 제가 일단 매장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한 구매였어요. 네, 귀걸이 하나 샀고요. 저는 이렇게 귀걸이 종류가 많은 데는 처음 봤거든요. LA에서는 항상 너무 화려한 거나 거의 종류가 마땅치 않아서 여기서 정말 이쁜 것들이 많아서 하나를 일단 골라봤어요. 그럼 한번 껴볼까요? 심플해서 어떤 복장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괜찮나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